한글 아함경 십이처설 세간오욕경 잡아함경 제팔 권 이백십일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베살리 지바카 코마라바차의 암나동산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옛날 바른 깨달음을 이루지 못하였을 때 혼자 고요한 곳에서 선정에 들어 내 마음이 어느 곳으로 많이 향하는가를 관하였다. 그리하여 내 마음이 과거에는 오욕의 즐거움을 많이 찾아다녔으나 현재에는 오욕의 즐거움을 적게 찾으며 미래 세상에서는 쫓을 것이 더욱 적은 것을 관찰하였다. 나는 과거에 오욕의 즐거움을 많이 찾은 것을 관찰한 뒤에는 방편을 잘 써서 스스로 단속하고 정진하여 다시는 과거의 오욕의 즐거움을 따르지 않게 하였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단속하고 정진하여 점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가까워졌다. 그대 비구들도 과거에 오욕의 즐거움을 많이 찾았더라도 현재와 미래에는 적어야 한다. 그러므로 그대들 또한 마음이 과거에 오욕의 즐거움을 많이 찾았기 때문에 지금은 스스로 단속하고 정진하여야 한다. 그리하면 오래지 않아 모든 번뇌를 다하게 되어 심해탈과 해탈을 얻어 현법에서 증득한 줄을 스스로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의 생은 다하고 범행은 갖추었고 할 일은 마쳐 다시는 다음 생을 받지 않는 줄을 스스로 알 것이다. 왜냐하면 눈이 색을 보는 인연으로 안에 느낌이 생긴다. 즉, 괴로운 느낌, 즐거운 느낌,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귀, 코, 혀, 몸도 그러하며 의지가 법을 연하여 안에 느낌이 생긴다. 즉, 괴로운 느낌, 즐거운 느낌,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그 입처에 대하여 마땅히 깨닫고 알아야 한다. 만일 눈이라는 입처가 멸하면 색이라는 생각이 곧 사라진다. 귀, 코, 혀, 몸도 그러하며 의지라는 입처가 멸하면 법이라는 생각이 곧 사라진다.
부처님께서는 육입처를 깨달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뒤에 방으로 들어가 좌선하셨다. 이때 많은 비구들은 세존께서 떠나신 뒤에 이와 같이 의논하였다. 세존께서는 우리들에게 육입처를 깨달아야 한다. 만일 눈이라는 입처가 멸하면 색이라는 생각이 사라진다. 귀, 코, 혀, 몸도 그러하며 의지라는 입처가 멸하면 법이라는 생각도 사라진다고 이와 같이 간략히 설법하시고 자세히 분별해 주시지 않으신 채 방으로 들어가 앉으셔서 선정에 드셨다. 우리들은 오늘 세존께서 법에 대하여 간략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다. 이제 이 대중 가운데 누가 지혜의 힘이 있어서 능히 우리들을 위하여 세존께서 간략히 말씀하신 법에 대하여 그 뜻을 자세히 설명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다시 이렇게 생각하였다. 오직 아난존자가 항상 세존을 모시고 있고 총명과 지혜와 범행이 있다고 항상 세존의 찬탄을 받고 있다. 오직 아난존자만이 우리들을 위하여 세존께서 간략히 말씀하신 법에 대하여 그 뜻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들은 오늘 다같이 아난존자에게 가서 그 깊은 뜻을 물어보고 그 말대로 받들어 행하자. 이에 많은 비구들은 아난존자가 있는 곳으로 가서 서로 인사한 뒤에 한쪽에 앉아 아난존자에게 말하였다. 존자여, 세존께서는 우리들에게 법의 핵심을 간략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그 뜻을 자세히 설명하여 주십시오. 아난존자는 비구들에게 말하였다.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십시오. 세존께서 간략히 말씀하신 법에 대하여 그대들을 위하여 그 뜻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세존께서 간략히 말씀하신 것은 이 육입처를 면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를 말씀하시기 위하여 눈이라는 입처가 멸하면 색이라는 생각이 곧 사라진다. 귀, 코, 혀, 몸도 그러하며 의지라는 입처가 멸하면 법이라는 생각이 곧 사라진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존께서는 이 법을 간략히 말씀하신 뒤에 방으로 들어가 좌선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지금 그대들을 위하여 그 뜻을 분별하여 설명한 것입니다. 아난존자가 이 뜻을 설명하자 비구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